블루. 짱아 먹어 얼른. 덕구 물 먹으러 가자. 덕구 가자. 덕구 가자. 블루야. 블루 꼼짝도 안 하지 저러고. 아이고, 오구가 하나 남겨줬다. 블루, 오구가 하나 남겼어. 일로 와. 짱아 거부터 먹어야 돼? 짱아가 많이 남겨줬네? 응? 덕구 왔어. 우리 덕구 엄마한테 왔어. <laughs> 응? 세븐이 지금 이거, 응? 장갑 내놔? 가져갔어. 세븐이 가져갔어. 덕구! 덕구 일로 와. 우리 애기. 우리 애기, 우리 애기, 우리 애기, 우리 애기. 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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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. 이거 없는 거야. 빈 봉지야. 응? 오순이 천천히 먹는다. 이건 빈 봉지야. 이거 가져가고 싶어. 응? 오순아 얼른 먹어. 응? 이거 좀이라도 더 먹고 싶어. 블루. 고모는 안 남겨줄 거야. 야야야야. 야, 니네 셋이니까 엄마가 밀리잖아. 블루도 왔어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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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